향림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첫째 주 SUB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학생자치감사기구 설립에 대한 대자보가 우리 대학 곳곳에 부착되어 있는데요. 지난달 23일 설립 추진에 대한 제1차 공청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취재의 오서영 기자입니다.
지난달 23일 우리대학 문화강당에서 학생자치감사기구 설립에 대한 제1차 공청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 공청회는 학생자치감사기구 설립을 추진하는 재학생들이 모여 주최하였습니다. 공청회 주최 대표자는 학생자치감사기구 설립의 목적과 향후 일정에 대해 설명하였으며 이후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사회과학대학 학생회장 신승엽은 현재 주최자들이 작성한 감사시행세칙에서 수정된 초안의 부분이 궁금하다는 질문을 하였습니다. 이에 주최자 대표는 이렇게 응답하였습니다.
저희는 나름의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수정을 했는데 학내 구성원분들은 이를 세칙을 꼼꼼히 다 누구나 읽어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 바쁘고 각자의 스케줄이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정확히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지 않으면 이해를 하는 분들이 적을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저희가 최대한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을 법한 표현을 조금 정리를 해서 수정된 부분에 대한 전후를 좀 비교를 해서 가능하면은 이거는 이제 다시 저희가 회의를 하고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지만 카드뉴스 형식으로 좀 정리를 해가지고 학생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쪽으로 그렇게 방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인문예술대학 학생회장 김태욱은 전학대회에서 안건이 부결되었을 때의 추후 방안에 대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사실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저희도 안 한 건 아닌데 가장 먼저 해야 될 고민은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개최가 될지에 대한 부분에 고민을 하는 게 첫 번째라고 보거든요. 일단은 통과가 되었다는 이야기만 받았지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언제 진행될 거인지에 대한 메시지는 아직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정확히 확정이 되고 결론이 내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가 진행하겠다고 학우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약속을 했던 서명 활동이 만약에 멈춰져 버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만약에 선거 진행이나 여러 문제들로 인해서 개최가 되지 못하는 상황으로 이어진다면 이 중간에서 이도저도 아닌 방향에서 그냥 흐지부지 돼버릴 수 있다고 판단을 했거든요. 서명 활동을 진행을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하고자 하는 방향과 메시지에 대해서 학우분들께 알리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과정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진행이 되고 안 되고랑은 상관없이 저희가 계속해서 서명 활동을 진행을 해서 총감사위원회가 필요하니 이러한 생각에 대해서 뜻을 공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고 그에 대한 서명을 받는 절차를 거치다 보면 저희가 제시했던 숫자가 재학생 과반수이기 때문에 이 숫자가 만약에 달성이 된다면 적어도 재학생 과반수는 총감사위원회라는 조직에 대해서 아, 그래도 이게 어떠한 조직이구나 라는 거는 인지한 상태가 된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여기서 현실적으로 와서 반대표 찍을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말은 과반수 이상이 찬성 서명을 했는데 여기 와가지고 과 회장하고 학년별 과대분들까지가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에 이제 현재 대의원분들이시죠. 이분들이 여기서 반대를 해서 만약에 이런 결과가 내려진다면은 이 두 결과가 서로 모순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의 대의원분들이 과반수가 이러한 의사에 동의를 했다는 서명이 확인이 된다면 충분히 합리적인 의사 판단을 해주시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 여기서 이게 될까 안 될까를 생각해버리는 건 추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공청회가 끝난 이후 공청회 주최자들은 현재 학생자치감사기구 설립에 대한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감사기구 설립과 공청회 진행이 우리 대학 에브리타임에서 많은 공감수를 받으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청회가 공고되었을 때 실제 공청회에 참석한 학생 수는 40여 명에 불과하였습니다. 관심을 갖는 것만으로는 바뀔 수 없는 학교의 상황. 관심을 행동으로 바꾸어 실천하는 적극적인 학우들이 되길 바라며 SUB뉴스 오서영입니다.
중간고사가 끝나고 우리 대학에서 동아리 축제를 개최했었는데요. 이번 동아리 축제에는 어떤 동아리들이 참여하여 행사를 진행했는지 유인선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24일 우리 대학 열린광장 및 교내 캠퍼스에서 동아리 축제가 열렸습니다. 1부는 동아리 박람회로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2부는 가온 뮤직 페스티벌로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 열렸습니다. 오전에는 동아리별로 홍보 부스가 운영되었는데요. 야구공을 던져서 상품을 받는 이벤트와 주류 이벤트 부스에서 진행한 처음처럼 패러디 스티커 만들기도 학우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또한 동아리 부스에서 만든 음식을 팔거나 동아리 연합회에서 문어빵을 만들어 조기 판매하는 등 먹거리 행사도 진행되었습니다. 다양한 동아리 참여 이벤트와 사진 전시 등 학우들이 활발하게 체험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2부에서는 열린광장에서 가온 뮤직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동아리 연합회는 순천대 근처 음식점과 함께 주류 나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뮤직 페스티벌인 만큼 일반 학우분들이 무대에 참여하여 즐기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중간고사로 인해 지쳤던 학우분들이 동아리 축제로 인하여 활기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행사와 공연으로 인해 활기를 띠었던 동아리 박람회. 이번 축제로 학우분들이 동아리에 대해 깊게 알아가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길 바라며 SUB 뉴스 유인선입니다.
동아리 축제가 끝나고 대학 발전을 위한 학생들의 민주적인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학생자치기구의 공정하고 투명한 발전을 위해 향림인 모두의 관심과 응원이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요? 이상으로 SUB 뉴스를 마칩니다.